짜잔.
포항 갑니다.
우와, 하는 것 봐. 얘 피나요. <laughs> 아, 어떻게 얘.
바늘을 가려야죠. 얘기하면서 맛있는 거 만들어 먹으면서 노는 거예요.
망둥어를 잡았네요. 와. 놀래미. 아니 마시죠.
아, 그래요?
<laughs> 뭐야? 제대로 걸렸네 얘.
오늘의 수익이
맛있겠다.
바다의 인삼이잖아요.
머리 어딨어, 머리?
많이 잡으셨다.
짜잔. 오늘 이제 저녁 해루질도 갈 거거든요. 함께 가보시죠. 얘 피나는 것 봐. 얘 피나요. <laughs> 얘 피나. 아!
뭐예요?
느낌이 이상해요. 아, 피나. 물라고 그래.
입이 없는데? 쑥 집어넣으세요.
아, 느낌이.
바늘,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자, 나머지도
와, 저 문화님 때문에 이런 것도 해보네요.
나중에 매번 하실 거예요. <laughs> 잘했어요.
괜찮나요?
네, 괜찮습니다. 네, 그 정도면 괜찮습니다. 오, 배 왔나 보다. 얘기하면서 맛있는 거 만들어 먹으면서 노는 거예요, 원래 낚시는.
아, 이렇게 느슨하게 해놔도 물면은 수삭 갖고 들어가겠죠?
네. 물면은 걔가 톡톡해요.
네. 톡톡해요. 아, 여기 근데 진짜 장관이다.
그 view 맛집이에요. 많이 드세요.
저도 톡톡거려요, 지금.
응. 그래도 물렸네?
<laughs> 놀래미. <laughs> 아니 마시죠.
아,
<laughs> 됐다. 잡았다.
빨리 당겨, 빨리, 빨리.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아, <laughs> 망둥어. 아, 제대로 걸렸네. 아프겠다. 어우, 야.
그렇네?
안녕. 피코 우럭을 잡겠습니다. 우럭아!
어떤 느낌인지 확 알겠죠, 이제.
예, 예.
방어는 낚시로 잡는 게 더 재밌어요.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요, 무라님. 망둥어를 잡았네요.
도 회로 먹으면 맛있어요.
얘를요?
네.
아이고, 무거운데.
투포원 갑니다.
으아! 오!
사장님 나샷! <laughs>
여기다가 이제 묶어놓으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여기다 묶으세요.
조금만 이따가 보시죠.
돌 집어넣구나.
네, 둘러놨어요. 있을까요?
글쎄요. 오늘의 수익이
어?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망부가 한 마리 아닌가?
어디요?
이거 뭐야 이거? 아, 조개 여기 떨어졌네.
네, 엄청 좋아요, 지금. <laughs> 아니, 잡으셨어요? 네? 골뱅이 잡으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여기도 있네.
네네네.
뭐야? 여기 골뱅이 밭이네.
아, 어머, 이게 뭐야? 골뱅이. 어머, 여기도 골뱅이. 어머, 이거 뭐야? 골뱅이. 어머, 이거 엄청 크다.
징그러. 빨리 들어가.
이들을 천국이다.
골뱅이 밭이네.
여기 또 있다. 어머, 골뱅이가 많아. 광어야, 광어. 아까 전에 무라님 광어 놓쳐갖고 지금 저렇게 열중하시고 계시잖아요, 지금.
우리 낙지 어디 갔어?
낙지 이미 들어갔어요.
많이 잡으셨다, 진짜.
낙지는 씻기고 있는 거죠.
오.
아니, 이거 아니에요. 살아있네, 살아있어. 하나, 둘, 셋. 사람이 제일 잔인해. 먹을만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야외에서 먹는 건가 보다.
경련 일어났다.
그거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왜 다 버려요, 자꾸 저기다가?
아니요, 저 닦으면 되죠.
그죠, 그죠.
유튜브 올릴 때는 곱하기 4배속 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뭐라고 달아주는 줄 알아요? 이렇게 녹초가 됩니다. <laughs> 네.
힘들어요.
이제 깨만.
저게 반 정도 물이었네요.
아까 제가 그랬잖아. 물 뱉으면 작아질 거라고.
아, 오, 엄청 크다, 근데 진짜.
아까 우리 본 거 있잖아. 그거 이만했잖아.
예. 아, 빠른 년생이에요?
아, 다행이다.
이 안에 있는 거 내장이에요.
어.
이거 어떻게 썰었어요?
힘으로 썰었어요, 힘으로.
버려지겠는데, 형님? 좋됐네. 부들부들해진다던데. 많이 낙지 잡았네요.
이게 줄어들었어요.
아, 근데 엄청 큰데요?
아까. 이게 줄어든 건데 원래 다른 건 진짜 이만하거든요.
골뱅이는 삶아서 똥 닦고 먹으면 돼요.
저 그러는데 그런가요?
그러면 골뱅이를 삶아.
얘 너무 뿌리겠네.
골뱅이탕. 삶아서 빼서 통을 떼야 된다.
이야, 춤춘다.
아까 머리 어딨어, 머리. 빨리 머리로. <laughs>
어, 살아있는 것 같아. 어, 눈 봐.